그리고 초비가 무조건 와야 돼요.
탈리아가 뒤에 뒤에 와서 시간 벌어줄 거임.
대치 상황에서 같이 맞대는 이 결국 탈리아 쪽에서 아빠가 준비하고 한화생명 e스포츠입니다.
이거는 한타는 막을 막을 수 있어. 어어어어 어?
그냥 뚫어냅니다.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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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자, 젠지 블루 시작이죠?
이 세트 무엇을 준비하실지 드리겠습니다.
젠지는 뭔가 요네, 한화는 아지르 좀 견제해줄 것 같은데 탈리아만 밴하고, 근데 제카 선수가 탈리아를 막 그렇게 선호하진 않을 것 같은데 스타일상.
일 세트는 어느 정도는 좀 예측 가능한 범위에서 서로 그냥 나눠 먹는 느낌. 그랬죠.
아, 요네 역시 이게 제카의 요네 견제해야죠.
적이 없습니다. 어. 있었고 아. 저도 말했었던 거였는데 아, 그냥 첫 번째 경기에서 의식을 안 하진 않았었네요.
바이 잘렸고요. 아지르 밴 당하면은 그냥 아리 쪽으로 탈리아 아리 구도가 나올 수도 있겠다.
또한 요즘 서포 쪽에서 티어가 계속해서 더 많이 올라가는 위해 좀 자른 느낌이고요.
탈리아 아리 니코 밴. 칼리 쪽 의식하네요. 이거는 레나타 칼리.
진행을 일단 어느 정도 수 있는 부분들이 밴하게 되고 있는데 까지 잘라주고 이렇게 되면 참 올라가고 있는 들 아지르 탈리아가 좀 높아 보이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판테온. 야, 진짜 티어 많이 올라왔다 판테온. 근데 남아있는 게 아지르랑 그웬 정도거든. 아리 밴. 아, 이거 그거다. 아지르 밴 당하면 탈리아 하겠다. 이거 탈리아 선pick 각도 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지, 아리 밴한 거 보니까.
아리벤
아지르 탈리아 너네 어떻게 할 거야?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협박하는 거죠?
네.
어차피 아지르 살면 어 우린 아지르 주고 탈리아 해도 돼.
이렇게 되면 탈 올라가는 느낌이 네.
근데 너네 아지르 탈리아 구도 좋아해? 별로 안 좋아하잖아.
최근에 뭐 아지르를 있었지만 그럴 때마다 탈리아를 밴하면서 가져갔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오케이, 칼리 밴, 탈리아 아지르. 아, 역시 이건 탈리아다.
이거는 선택의 문제로 때로 좀 손해는 잘 안 봅니다.
자, top. 어, 럼블? 그건 살아있는데도 그냥 럼블 먹었고요.
그래서
아지르 그냥 하네요. 이거는 다음 경기까지도 좀 생각을 해볼 만한 것 같아.
뭔가 전술적인 부분을 강조할 수 있는 두 챔피언이 아지르의 어, 방벽이 그냥 완성할 가능성이 높은데 네.
진짜오에다가 오른? 그웬 이쪽 볼 것 같은데. 솔직히 좀 오른이 좀 무난하긴 하거든? 그럼 아래에서 그냥 룰러 선수가 하이퍼 캐리 뽑으면 되니까.
사이드를 세게 할지 아니면 top에서 럼블 상대로 그냥 면서 진짜 한화생명의 저 마지막 어 아지르가 탈리아에 비해서 초반에 템포를 따라가기 좀 어려운 게 있었는데 뽀삐도 비슷한 계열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웬 아니면 오른인데 이거. 어, 그웬 가네요. 녹턴. 녹턴 괜찮네. 이게 사이드를 좀 의식을 하는 거죠. 어, 뽀삐? 뽀삐가 나오네요 여기서. 이거는 근데 정글하고 서포 둘 다 돌릴 수 있어서 미리 먹으면서 돌린다는 느낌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심지어 연계까지 이제 굉장히 또 좋은 부분들이 있죠. 그렇죠.
이러면 이제 원딜을 잘라야 되니까 젠지 입장에서는.
인상 깊은 활약을 치면서 챔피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원딜 밴 그냥 이즈 같은 거 잘라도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지켜봐야 되는 그 가능성을 한번 언급을 주셨고, 자 이어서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써진다면은 기인이 느낀 압박감이 때문에 올 시즌 퍼포먼스 수도 들어 올릴 수도 있었기 때문에 의식을 좀 해주네요.
세나? 라칸. 이건 알리를 먹겠다는 것 같은데 오케이, 알리 밴 하네요. 자, 원딜 지금 미포, 바루스, 뭐 진 다 괜찮거든요. 바이퍼 선수가 하기에.
바이퍼 이제 붙으면서 연달아 좀 달렸던 두 번째 원딜 쪽에 쓰기 좋은 카드는 역시나 바루스와 진이 남아있거든요.
뭐 진, 진도 진짜 맞돌이긴 해. 바루스에서 오픽에 레, 레나타 각 봐도 되고, 듀로 선수가 근접 좋아, 좋아하니까 바루스 레나타 각도 난 이뻐 보이긴 하거든 지금.
아지르와 같이 사거리 긴 챔피언들이 결국 시너지가 좀 나을 수 있기 때문에 한화생명은 거기에 있어서 바루스를 가져가네요.
여기서 룰러 선수가 이즈리얼 플러스 해가지고 어 아니면 진!
실제로 럴, 아지르, 바루스까지가 좋기 때문에 대치구도에 그러니까 그렇게 때 부조하기 위해서 진이 나온 이번 시즌 진이 팔 승 영 패란 말이에요.
진! 아 근데 진이 너무 이쁘, 이쁜데 이거? 룰러 선수 진 하려나? 진 해야지 이건 진짜. 진 플러스 이제 아 저 레나타 생각하면 근데 노틸? 야 노틸.
네.
아 레나타 나오겠다 이러면 바루스 레나타에서 그냥 받아치겠자.
그런 부분 쪽에서는 최대한 메이킹을 담당하겠다 깔려 있습니다.
그냥 레나타.
이런 형식 무난하게 가고자 한다면은 bottom인데 레오나 렐 같은 카드가 한화생명은 상체 그리고 bottom 쪽에서 좀 변수하는 마음이 어느 정도 내포가 되어 있네요.
좀, 좀 자신있게 할 거면 렐도 좋긴 하거든. 렐? 딜라이트 선수가 아 렐도 나오네. 좀 라인전이랑 그런 좀 난이도를 낮출 거면은 레나타였는데 좀 고점 볼 거면 렐이긴 해.
자, 그래서 양 이 세트 일 뒤쪽에 등장을 했었던 일 세트가 됐는데 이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
어, 양팀 다 할만해 보입니다. 그웬 플러스 진 조합에다가 탈리아가 발도 빠르게 해줄 거고 사이드 주도권도 젠지 쪽이 이겨서 한화는 좀 한타 파괴력이 좋고 젠지는 사이드가 좋은 느낌?
사실 양쪽 다 뭐 밸런스라든가 한타를 측면에서 괜찮은 조합 간의 대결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그래도 구분하자면 무난하게 봤을 때 무난한 구도에서 대 유리하고 편한 측면은 있어.
사이드 게임이냐 아니면은 본대 게임이냐, 네, 이 구도인 것 같습니다.
한화생명 e스포츠 지금 총력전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 이렇게 삼 대 영 나올 것 같냐 진짜. 젠지가 이 판 이기면 삼 대 영 나오고 한화가 이 판 이기면 옥광 나올 것 같아.
그렇죠. 한화생명 그 다전제의 악마를 어떻게 체크할 것인지 와드 설계부터 중요할 것 같네요.
그웬이 계속 밀던, 밀던데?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잘못 썼다 이거.
들어가 봅니다.
비상 비상 비상. 어 죽겠는데 잘못, 어, 필 빠졌다.
룰러에게 좀 많이
와 와 와. 바이퍼 미쳤다. 역시 딜라이트. 딜라이트 바이퍼 너무 좋은데요.
순간적으로 라인을 먼저 그 칼 같은 타이밍을 놓치지 않습니다.
와. 아 근데 뚜벅뚜벅 걸어와가지고 딜라이트 선수가 큐더블유 막았는데, 아 이거는 근데 듀로 선수가 실수를 했나?
서로 마지막까지 점멸 타이밍도 심리전이 꽤 치열했던 걸로 봤는데 그래도 정말 날카로워. 그래도 성공하면서 좀 쳐낸 느낌이고 양쪽 다 강타가 없기 때문에 이건 뭔가요?
듀로 선수가 저거 렐 더블유를 끊어줄 줄 알았는데 그랩이 없었나? 아니면 못 끊어준 건가?
연, 썼잖아요. 연타 들어오면 룰러는 살기 어렵죠.
아, 죽었다 이거. 와, 피넛 역시 노플이네. 가만히 안, 안 냅두죠.
와.
와, 딜라이트 플래시 뭐야.
심지어 뒤로까지 압박.
그 듀로 선수 미드 커버 잘 봐주고 있고요. 아, 이거 젠지가 기분 많이 좋은데요? 렐은 용에 턴 썼는데 진짜가 욕먹고 빠지고.
한화생명의 조합이 나중으로 가면은 대치 상황에서 힘을 쓸 경우가 많으니까.
어, 아니 여기서 제우스 제우스? 아, 죽었다 죽었다. 잠깐만.
노틸러스가
에, 퍼올리면서
와, 아, 근데 초비가 잘 피했는데 이거
점멸이 없어서
에,
탈리아도 죽는 각이었는데 요거는 좀 음, 잘 피했네요, 초비 선수가.
순간 또 내려오면서 따먹는 각 기가 막혔죠? 않고 이대로 시간을 가지는 게 할 말은 많아 보이네요.
탈리아가 지금 이 시간대에 뭔가 반반 가고 있다는 것 자체가 기분이 진짜 나빠야 되는 거거든.
결국 불리한 팀 입장에서는 이기는 라인이 깔끔하게 한 라인 정도 좀 생성 교환을 통해서 이득을 봤었던 그외 쪽 라인에서 득점을 해준다면은 분명히 시간을 벌만한 요소는 많이 만들 수 있습니다.
원래 같은 경우면은 지금 진 뽑은 것도 바루스 상대로 라인전 주도권 좀 어느 정도 안 밀리려고 뽑은 건데 한타 때 연계도 있지만 이 정도로 지금 초반에 bottom 이렇게 차이 나버리면 진짜 해, 그웬이 다 해줘야 돼.
그걸 이제 제우스라는 게 문제이고 그냥 억지로라도 하긴 해야 된다.
그웬이. 오케이, 레리.
근데 딜라이트
어, 잠깐, 이러면은 렐 렐 렐 렐 렐. 어, 근데 렐 오 잘 잘 받았다.
이게 그웬의 딜이 추가되지 않으면 한 번에 안 녹아요.
아니, 딜라이트가 여진 터진 타이밍에 받아서 피가 많이 안 걸렸어요.
맞아요. 결국 여기를 버리고 있기 때문에 젠 한 라인이 박살이 나는 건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위에 예.
좋은데? 이런 반대쪽에서 이득? 운영 좋고? 옷가게 느낌이 난다 오늘 지금. 아이고 아이고 이거는 시간만 끌어도 돼.
이거는 어떻게든 해야 된다.
앞에 공쓰자. 어, 나이스.
사실 지금 젠지 입장에서 잡을 만한 건 럼블밖에 없거든요.
야, 제우스 좋았다. 이러면 뭐, 뭐 럼블 먹어봤자 삼백 골인데.
그냥 이렇게
아, 아파요.
그리고 지금 바로 붙으면 삐궁이 없긴 해요.
사거리는 한화가 더 길어 지금. 오! 오! 와, 잠깐만. 아니 이거 와, 이거 초비가 메이킹 잘했는데 이거 호응을 못해?
일단 아지르가 약간 깡통 상태가 됐기 때문에
아, 너무 아쉬운데요 이건 젠지?
근데 또 잘해야 되는 게 상대방이 탈익이기 때문에 되거든요.
어, 근데 뒤로 터졌고요. 이러면 한화가 구도 너무 좋은데? 아지르 텔 타면서 아지르 텔 타면서 근데 용은 용 또 하나가 뺏었고
라인이
하면서 이거 아지가 뒤에서 넘었어요.
다 죽겠는데 다 죽겠는데 이거? 뒤에 와서 뒤에 와서 아지르가 찌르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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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시만.
말씀하신 대로 아지르가 찌르면서
와, 초비.
때문에
와, 와, 초비가 진짜 지각 변동으로.
껴가지고
와, 아니 저
아니
이럴 때 승전보의 그 가치가 bottom 쪽을 약간 받쳐주는 라인이기 때문에 어떻게 top이 깔리는지 보면서 약간 연계거든요.
지각 변동 너무 잘 쓴다 초비. 용 일 분 삼십 초 남았고요. 아지르가 bottom 쪽 밀어주면서 렐이 아지르 좀 데려오고 미드 쪽에서 싸움을 봐야 될 것 같은데 한화는.
네. 그러한 부분에서 누가 먼저 메이킹할 수 있는지가 지금 단계에서 되게 중요해 보이네요.
아니면 오, 탈리아? 어, 시야 안 보이게? 어, 이게 안 보이네?
전장을 어디로 선택할지 피넛이
아, 죽었다 이거 탈리아.
이거 뒤잡고 한번
아, 잠시만. 아니 럼블궁이 빗나가? 어, 잠깐만요.
이거를 일단 제대로 이러면 초비가
살만한데 이럼?
뒤로 그냥 점멸이 있긴 하고요. 그리고 난입이에요, 초비가.
예.
와! 와, 피넛.
어!
야, 좋았다.
피넛도 기가 하고 생각하자.
바이퍼는 옆구리.
어, 싸움 사 대 오 사 대 오 사 대 오 사 대 오.
예, 버스트 하고 생각할 것 같고
속도가 좀 빠르긴 빠릅니다.
잘못하면 다 개박살나요?
어? 넘어왔을 때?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안 좋은데? 안 좋은데?
정말 깡통인 상태에서
아, 아, 잠깐만. 아지르가 여기서 들어가면 안 되지.
어, 어, 근데 아지르가
아이고
아 그리고 그웬이
데미지가 없어요.
아이고 비상인데 이거?
위치가 좋아서
와, 피넛 피넛.
네, 일단 수습을 최대한 하긴 해봐야겠지만
구원투수 구원투수
이 다음은요.
어...
구원투수. 아, 제카 선수 아지르 숙련도가 확실히 다른 챔피언에 비해서 많이 떨어져 있긴 한다.
상대방이 반대에 턴 썼을 때 젠지가 아타칸의 치는 속도가 한 삼 초 정도라도 느렸으면은 이거 진짜 난리 날 뻔했습니다.
이거 방금, 방금 거는 진짜 방금 거는 진짜 절대 들어가면 안 되는 각이었는데.
초비가 넣어서 뭔가 맵자 같은 거에서 한화생명이 템포를 좀 붙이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아, 잠깐만요. 이거 벽공 박혔는데 이러면?
사실 그런 와중에 피넛이
근데 이거 할만해. 그웬이라.
어, 네.
바쁘게 돌아다니면서 수습하는 장면들이 많이 나오긴 했었거든요.
그웬이라 이길만해요 이거는.
많이 와요. 많이 오는데.
어.
어?
많이 오는데.
나이스.
아, 그래서 사이드 쪽에
야,
아, 좋았는데요?
예.
헤르메스 신호도 씨씨가 이렇게 기네.
변수 요소를 바탕으로 바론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그웬 궁 빠졌고 죽었죠? 아지르 bottom 밀면서 싸 반대쪽만 막아주면 아지르가 bottom에 인원 한 명 빼줄 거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조정은 분명히 있었는데 그 상황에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한화생명 e스포츠가 보여줬습니다. 네.
생각 같거든요.
아, 친다 이거.
전장을 바 심지어 이거 탈리아기 때문에 공사 치면은 한화생명의 그 돌파가 좀 저지가 될 수 있어서 빨리 가야 됩니다.
그웬 있어가지고 딜이 느리진 않아. 탈리아가 뒤에서 궁각 봐야겠는데 이건? 어, 이거 빼야지 빼야지. 어, 빼야지. 이거 너무 감정적인데 지금 계속 치는 건?
아, 근데
어? 아, 듀로 선수?
그래도 상황에서의 스킬이 좀 들어오긴
체력 관리.
아, 이러면 한화가
했어요.
체력 관리가 진짜 잘 안 돼요.
그것도 너무 이뻐요. 다 죽겠는데?
한로가 길어요.
다 죽겠는데?
그래도 먼저 들어가면서 그 다음.
아, 다 죽었다 이거는. 야, 딜라이트 잘 죽었다.
근데 사이드 포지션. 어, 근데 잠깐만요.
어,
뭐야, 럼블 터졌어.
럼블도 약간 빨려 들어갔고 그리고
네. 카탄코리 열립니다. 카탄코리 열립니다.
이게 이 대 교환이 된다고?
기인은 살짝 도망가면서 눈치.
자, 여러분 뒤조리자 기인은 빠졌고.
아니, 이게 이 대 교환이 된다고?
빼고 있죠? 자, 탈출! 우리가 버는 것보다 잃는 게 좀 리스크가 있다고 판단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지금 위에 위에 위에.
오! 여기까지 가나요?
예.
어?
어?
여기까지 가나요?
어, 잠시만. 이거 살면 살면 살면?
그리고 맞았어요.
와.
아, 죽었다. 아, 비상이다 비상. 한화 비상, 초비상. 사 대 오 협박하겠다 이거는.
네. 아, 사실 본대 쪽이 힘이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얼마나 긁는지에 따라서 변수가 있긴 있는데
아, 이거 되나요 되나요 이거?
어떻게 하나요? 어떻게 하나요? 탈출 실험합니다.
어.
일단 바로 그대로 튀는데. 그래서 젠지 입장에서 승부수를 둘 수 있는 타이밍을 잡았어요.
아, 주는 어?
예, 그리고 한화생명도 몸으로 한번 비벼봐야죠.
아, 주는 게 맞는데 이거. 아지르가 치속도 아니라서 너무 약해 지속딜을.
어, 네, 들어가면서 최대한. 아, 근데 이게 지금 진코콜.
아,
네, 카토코도 지금 한 대 한 대 체력 아프거든요.
어, 그리고 버틸 직전.
정글 일단 없습니까?
버틸 직전.
바로 지금 또
아, 어, 잠깐만.
치고다가
어, 바론? 바론 마무리 안 해? 아, 바론 마무리 해줘.
잡았고요. 한화생명 바로 포기하면서 아예 한타 쪽으로만 신경 쓰고 있습니다.
어, 마무리했다 마무리했다.
근데 젠지는 일단 바로 잡았고.
근데 그 다음
와, 와, 와.
이 다음은요.
어, 지금 체력 관리가 이러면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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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기다렸다가 바이퍼 바이퍼도 쓰러지며
아, 젠지. 어?
바이퍼 케어, 바이퍼 케어, 바이퍼 케어.
오?
우리가 건재해요.
아, 아. 와.
아니 젠지 진짜 치고 나가면서 좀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 역시
야, 바이퍼 진짜 잘했다. 자, 이번엔 사용 싸움.
어.
오, 잠깐만.
그래도 또
아니, 그웬이 잘려버리면?
잘 끌었어요.
아니, 그웬이 잘려버리면?
기가 막히게 끌었거든요.
이거 사용 나가는데요?
그리고 서로 지금 타이밍에는 큰
아까랑 반대 상황? 아니, 궁극기가 다 살아있어.
젠지도 들이댑니다 일단.
그웬이 잘렸는데.
일단 한화생명이 먹으면 사용이니까 케이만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싸움 봐야지, 싸움 봐야지, 이러면.
커튼콜!
아, 뽀삐 터졌다, 뽀삐 터졌다. 아, 잠시만. 아니, 젠지 한타를 왜 이렇게 잘하나요?
아니 이게 신짜오가 포지션 잡고 뒤에 탈리아가 딱 버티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돼? 근데 기발 아지르 너무 구린 것 같아.
한 번 뜨는 순간 그대로
아지르가 존재감이 너무 없어요, 이 판. 그러니까 셀프로 카운터 픽을 했는데 이렇게까지 존재감이 없으면 어, 좀 아쉽긴 해.
그리고 주기 때문에 한화생명이 그거 맞춰가는 그 타이밍 찾기 되게 어렵거든요. 밸류 계산을 더 신경 써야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한번 날리긴 날렸는데. 난리. 어, 근데 좋아요.
어,
와,
기인의 그리고 연계될 만한 게 많고 일단은
예. 부패 부싸움을 쳤는데.
아이고.
어, 일단 그러니까 날리.
아, 와, 이거.
어, 어,
아, 잠시만. 아, 이거 젠지가 이겼다 이러면.
안으로 돌파하면서 딜라이트가
어, 잠깐만. 아니, 근데 럼블 궁이 너무 잘 깔렸는데?
근데 아싸이드 보니면 한화생명이 갈 수 있나요?
한화생명 잘 때리고
와, 근데 옆에서
네.
있긴 하거든요.
제우스가 럼블 궁을 너무 잘 깔았는데?
한화생명이 좀 잘 때렸어요.
럼블 궁을 너무 잘 깔았는데요? 와우.
근데 근데 최종 보스가 남아
근데 초비가
근데 초비가?
있어요. 최종 보스가 남아 있어요.
초비가?
네, 초비, 초비, 초비가 있어요.
네.
초비가 이거 전멸 들고 있기 때문에
하지도 않았고 앞으로 분산을 잘 시켰어요.
아니 방금 진짜 럼블이 너무 잘했어. 옆쪽으로 파고들어서.
날린 것도 골드 차이는 뭐 사실 어떻게 보면 드래곤 영혼까지 생각하면 뭐 거의 그냥 양쪽 다 병도 그렇다고 대놓고 바로 버스트 하자니 좀 무서우니까
자, 대지용. 대지용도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젠지. 어.
예.
계속 눈치 보고 있고 어, 어,
어 세고 세고 어 세고 앞에 앞에 거부터. 어 잠깐만.
좋은데 아닌 갱모비 다이아 랭크 가다가 했음.
아, 렐 터졌어요. 렐 터졌어요. 렐 터졌고
그리고 다시 한번 뒤로 빠지는데
그래도 잘하셔서 둘 다 그럴싸하게
그대로 가면서 아, 근데
어,
굴러가던데.
제우스가 또 뒤에서 초비를, 와, 제우스.
초비 생존, 초비 다소 버텼고.
예.
아니 제우스가 너무 잘하는데? 뒤, 뒤, 뒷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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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각.
그래도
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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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잖아 아까. 근데 와, 초비가.
왜 저래요?
아니 진짜 초비 스킬 샷 뭐냐. 아니 초비가 진짜 게임 너무 많이 만드는데.
기세는 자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초비 vs 제우스 지금 메이킹판이야.
와, 그래서 이 시간 변동 진짜 어떻게 하나요?
아니 메이킹 챔은 노틸러스 렐인데 왜 메이킹은 노, 럼블하고 탈리아가 하고 있나요?
못 막죠 이거는. 사실 이거 뭐 스킬 시도 하라는 것도 중간이고 잘못하다가 스킬 시도를 해보나요?
아니 왜 메이킹 챔은 메이킹 하는 애들이 안 하고 딜러들이 하고 있나요?
아 근데 스킬 시도가 너무 빡센데.
아, 그래서 이거는 진짜 작전명 와고야 뭐
아
아, 아 이거 그웬 그웬 못막아 너무 세 지금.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바이퍼를 도리어 밀고 있는 빈인데 네. 시간을 끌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런 게 문제예요.
와, 아니 초비 W가 너무 좋았다 방금.
이런 연쇄작용 때문에
와, 여기서 제우스 포지셔닝이 초비의 이 플레이를 예측하고 뒤로 자, 와, 와서 잡았거든?
상황에서 서로 앞라인을 가려고 이제 나오는 과정에서 많이 맞긴 하잖아요. 한화생명 입장에서는 서포터가 죽었기 때문에 여기서 그만두면 손해니까 앞으로 나갈 수밖에 없는데 그때 초비가 또
그래서 궁 깔고 이플 박았는데 초비가 이플 점멸로 씹고, 와, 초비 vs 제우스 캐리판이었는데, 야,
제우스가 어떻게든 허점에 찔러보려고 한 건데 구도에서 초비가 승리했고
아, 네.
와, 방금 초비가 진짜 스킬 shot 심리전에서 이겼어.
그리고 계속해서 한타 구도 때 나오는 장면이지 보고 했을 때 승리했고
이게 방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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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가 W 썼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 그냥 럼블이, 아 근데 너무 잘 깔았는데 W를 이거 피할 각이 없네. 아니, 초비 탈리아가 진짜 방금 너무
너무 세긴 해.
그 이후에 딜러들이 몰아 붙이는 그런 장면들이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적당하게 poking 맞춰주면서 최대한 이 상황을 좀 슬기롭게 넘겨봐야죠.
W를 예술로 깔았는데. 어 그러니까 뭐 헬퍼같이 날렸는데? 그러니까 제우스가 대놓고 앞 무빙 하면서 W를 피하려고 그랬어. 근데 보통 저기서 어 럼블이 뒤로 빠지겠다 하고 조금 뒤쪽에다가 W를 쓰거든?
자, 버티고 있는 한화생명 e스포츠인데 시간은 이제 완전히 후반으로 넘어가고 있는 일 세트.
근데 방금 탈리아 W 각이 뒤로 가도 맞고 앞으로 가도 맞는 진짜 완벽한 각에 들어가서
상황이면은
그나마 딜러드가 제일 때릴 맛은 날 텐데.
적중력이 너무 났어. 진짜 완벽했다 거의.
맛 나네요.
아 근데 그래도 어, 이거 이거 죽겠다는 거예요?
아 이거 다이브다 다이브다.
오, 예.
어, 근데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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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러면 마무리라도 왜 데려가기라도 해야죠.
아, 아 이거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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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어 근데 근데 긴 긴 긴 긴 긴 긴 긴 긴 어 긴 이러면은 이러면 하나가 구도 좋은데?
교환을 해야 됩니다. 근데 남아있는 힘이 여전히 젠지 힘이 남아있긴 하고 신짜오도 수호천사가 있는 상태라서 자신감 있거든요.
아니야 탈리아 왜 이렇게 후반에 좋아 보이냐. 저거 유통기한 챔 아니었어? 후반에 왜 이렇게 딜이 잘 나오냐 초비가 하니까.
어어어.
와, 아니 진짜 W 좀 그만 맞춰봐요
아니
과정에서 사고가 있다
선생님.
아니 이게
보니까 앞에 제우스 그게 트라우마가 좀 생겼어요.
잠깐만.
공중에 한번 뜰 때마다
제우스,
아 잠깐만. 야 센데 센데 센데? 럼블 센데?
잡아내면 되지.
와 진짜 아 너무 잘하는데.
와, 이게 지금 데스 타이머가 있거든요.
아 진짜 이 정도 경기력이면 젠지가 삼 대 영 하겠는데?
또 잡고 있는데요. 어, 그 사이, 어, 어,
그래도 어어어 어, 여기서
어 잡았고요.
이걸 뽑습니다.
잡고 어 잠깐만, 이거 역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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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으로?
아 근데 초비가 넘어와요. 초비가 넘어.
보는 사이,
이거 젠지가 다 죽으면 역으로 끝난, 역으로 역으로 역으로?
지금은 한화생명의 쌍포가 좀 또 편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 그러면 아니 상황이면 이렇게
드리프트 있거든요. 드리프트 있거든요. 아직 뒤텔 뒤텔 되거든요. 뒤텔 되거든요.
어그로 파이트를 이용해서 젠지가 한 번 더 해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
장로 싸움 가면 한화가 먹을만한데요. 이러면 두 명 없고 한 명 없는 거라.
네.
사 대 삼이야. 사 대 삼. 와, 게임 끝낼 각 본다 이거.
어, 네, 미드까지 처음에.
장로 못 막으니까.
네.
와, 근데 젠지 이거 결단 결단.
어, 배치 좀 잘해야 되겠는데요?
어, 그냥 밀어요?
젠지 결단 결단 내린다.
아, 물론 럼블이 나오긴 나오니까
결단. 삼억제기 결단.
빨리 귀환을 잘했죠. 장로는 먹는다고 해서 뭐 강화 귀환이 되는 게 아니니까.
장로 주고 삼억제기 민 다음에 그걸로 그냥 좀, 좀 막아보자. 아, 근데 이거 장로 가는 거 너무 너무 늦는데?
저거 위험하니까 또 아지르가
어, 그리고 아지르가 아래쪽.
너무 느린데 장로 가는 거?
이게 왜냐면 탈리아 궁 때문에
근데 아지르는 왜 저기 텔을 탔어?
네. 자, 도착, 초비 도착,
해야 되니까.
아니, 아지르 왜 저기 텔 탔어?
초비 도착. 내려가는데.
와! 아니, 한화가 이기겠는데요. 이러면 장로 먹고. 아니, 근데 지금 젠지가 이거 탈리아가 탈리아 포지션이 아마 이렇게 와가지고 뒤에 가를 거야.
파괴전차, 분노한 파괴전차 때문에 잘 살려야 됩니다.
네.
탈리아가 뒤에 뒤에 와서 시간 벌어줄 거임 이거는.
그리고 초비가 무조건 와야 돼요. 대치 상황에서 같이 맞대는 킬이 결국 탈리아 쪽에서 아빠가 준비하고 하나 세 명이 스포츠입니다.
한타는 막을 막을 수 있어. 어어어어 어?
그냥 뚫어냅니다.
그러다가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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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럼블 궁 죽었다 이거. 죽었다. 와. 아, 이거 탈리아가 너무 너무 앞에 있었어 방금은. 아, 초비 선수 한번 실수했다. 아, 이거 뒤에서 웨이브 끊어줬으면 좋았는데 이거 러, 탈리아가 궁으로. 아니, 궁이 없었나?
초비를 떨궜어.
그러면 이 차 주고 그냥 삼 차에서 막았어야 되는데
클리어.
몸으로 받아야 돼요.
거, 그, 그, 거기나.
시간을 끕니다.
어어어 아, 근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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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장로 어떻게 할 건데?
뒤에 리턴 있어요.
장로 어떻게 할 건데? 딜 약한 조합도 아니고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이거.
데미지 부족하지 않네요.
어떻게 막을 건데? 어떻게 막을 건데?
있어요.
어떻게 막을 건데? 어쩔 장로 어떻게 막을 건데?
이러면
아, 야, 이거 진짜 옥광 옥광 느낌 난다 오늘.
이렇게 파괴됩니다.
와, 아, 뒤에 마지막 한타 보면 아, 탈리아가 궁이 없었네. 탈리아가. 아, 이러면은 그냥 이 차 주는 게 맞았는데 여기까지 들어온 순간 이거 실수긴 해요 이거. 그래서 지금 초비도 위험해가지고 위험하다고 판단해서 지금 바로 E 깔았잖아 이거. 아, 나, 나 실수했다 하고 인정할게 하고 바로 E 깔았는데, 와, 근데 이거 누구 거냐 이거. 수정구. 잠깐만, 수정구 누가 들고 있어? 그러니까 초비가 지금 여기서 high risk high return 플레이 노려본 거긴 하거든요. 이거 각이 좀 이뻐가지고 여기 세 명이 이거 수정구 들어오면서 드론 깔리면서 들켜버렸어요 탈리아가. 예, 탈리아가 들켜버려서 이 시야 플레이가 안 돼요. 좀 high risk high return 플레이였습니다 이건. 아, 근데 오늘 듀로 선수 긴장한 것 같아요. 정규 시즌 때 그 폼이 안 나오긴 했어. 오늘은 실수도 많이 나왔고 연계도 잘 안 됐고 좀 bottom이 첫 번째 그 듀로 선수 여기가 좀 갈리긴 했거든. 어디냐 그 여기서 bottom이 첫 번째로 이게 룰러 선수가 실수한 거 아니냐라고 하는 장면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 원래 이 노틸 대 렐 매치업이 렐이 W 쓰는 거 생각해서 심리전을 먼저 건단 말이야. 그래서 렐이 W 쓰면 노틸이 그랩으로 그걸 끊어줘야 되는데, 그래서 딱 딜라이트 선수가 Q를 박았어. 그럼 바로 큐더블유 해가지고 연계하려고 하잖아. 근데 이거를 W 모션을 보고 듀로 선수가 Q로 끊어줘야 되는데 딱 이때 평타 모션 겹치고 아, 이거 Q로 끊어줘야겠다 해서 그랩을 날렸는데 이미 airborne 걸린 상태라서 정화 썼지만 늦었고 정화가 풀리고 나서 점화가 들어와서 이거 그냥 이 대 이 구도가 무너졌어. 삼 렙 대 이 렙 타이밍 이기기도 했고.
이런, 이런 거 한번 당하면 좀 원딜 성 나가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히 따져보면 이게 어느 정도 난이도냐면 블리츠 그랩 그냥 가만히 세워놓고 그냥 모르가나 블랙 쉴드로 막아봐라, 이 수준이긴 하거든요. 프로 씬에서는 이거 막아주는 게. 근데 이거 실수 나온 게 진짜 좀 긴장 이슈 같기도 하고 아, 좀 아쉽긴 해요 이건. 요네 역시 이제 아지르랑 탈리아가 없기 때문에 아리 밴도 의미가 없고요. 선pick할 거 아니면 니코 밴하면서 칼리스타 티어, 레나타 티어도 올려주고, 이게 아트록스도 버프된 버전이라서 나올만 하거든요 이거. 빅토르 밴, 칼리랑 그냥 판테온 나눠 먹게 하겠네. 칼리 먹겠지 이러면? 와, 트런들? 이거 그냥 오른 사이온 먼저 먹겠다는 거네. 근데 이러면은 탱커 안 하고 그냥 칼리 판테온 하면 되잖아. 근데 릴리아 해도 되거든요. 트런들 나온 이상 굳이 판테온 안 해도 돼. 그냥 칼리에다가 릴리아 같은 거에서 탱커 죽이는 조합 하면은 그게 훨씬 좋아 보이는데? 칼리 레나타 일단 먹고 삼 픽에서 이제 확실하게 오른이나 사이온 같은 거 나왔을 때 삼 픽에서 그냥 릴리아 같은 거 한번 해주면 트런들 좋아 죽거든요 저거. 아, 사이온. 아, 이거 진짜 릴리아 각 너무 이쁜데요? 왕호씨. 아, 일 픽 트런들 진짜 이거 좀 변수인데 이렇게 한다고? 라이즈? 아, 라이즈 이게 릴리아 각 너무 이쁜데요 이거? 잠깐만요. 오로라? 아, 이러면 라이즈가 좀 기분 좋은데? 라인전 조금 기분 나쁜데 대신에 그냥 아리가 어, 차라리 아리가 그냥 뭐 할까요 이러면? 일단 정글부터 뽑자. 정글 그냥 릴리아. 어, 자르반? 어, 자르반? 이거 좀 의외인데요? 칼리 레나타 자르반? 이거 딜 누가 해주, 해주냐 이러면? 딜러가 없는데 딜러 뽑았어야 되는데 이거? top 자르반인가 이거 혹시? 이지, 이즈리얼? 니코도 없는데? 니코 없이 이즈리얼? 룰러가 그냥 자신감 픽인데 이거? 칼리 레나타 상대로 원래 이즈가 진짜 카, 아, 카르마, 이즈 카르마. 카르마 니코 이런 거밖에 없었는데 그냥 util support 가네요. 아, 근데 조합이 아, 이즈 카르마 저기 맛이 잘 안 사는데? 라인전 하나만 보고 하는 거거든? 근데 저기 라인전도 지금 이득을 그렇게 많이 못 가져가서 저거 한다고 해도 듀로 선수가 저 구도를 완벽히 해낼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아. 카밀, 야, 카밀이 또 사이온 상대로 괜찮지. 근데 이게 이게 신파자 있을 때나 그, 좋았지. 신파자가 없어지고 난 뒤로는 저게 애매하거든요. 카밀이 이 코어 이상은 나와야 되겠는데 아, 살짝 불안불안한 게 있네요 양팀 다. 근데 저는 이 판 바이퍼 딜라이트가 너무 날뛰기 좋은 판이라고 생각해요. 사거리가 긴 게 지금 이즈리얼 하나밖에 없는데 카르마가 들어가서 이즈 카르마 라이즈가 씨씨도 막 많은 것도 아니고 애매하긴 하거든. 양팀 다 할 말은 있어. 그러니까 젠지는 일, 이, 삼 픽 때 본인들이 원하는 상체에 탱 들어간 구도를 완성시켜서 한 거고, 한화는 또 내려가서 그, 그에 맞는 해답을 내놨는데 위에서 칼리 레나타까지는 좋았는데 저게 아리 자르반이 진짜 맛이 없는 픽이거든. 차라리 삼 픽에 top을 뽑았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라이즈 상대로 좋은 건 어차피 많이 남아있어서. 이게 사이온까지 데려왔으면 진짜 완벽한 각이긴 했는데 사이온이 왔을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 한화가 이거 싸먹는다.
정글이 위쪽으로
보이고 있어서
어어어어? 와, 한화 미쳤다 이거. 아예 크게 돌았어. 아, 죽었다 이거 라이즈. 미쳤는데? Q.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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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까지 이거까지 이거까지?
와, 아니 한화 진짜 다섯 수는 앞서 있는 미움받을 용기.
트런들도 이라고 할까요?
아, 이러면 이즈카르마 뽑은 의미가 없어졌죠?
강하게 가져가면서 인베에서
이즈카르마 벌써 썩었어요?
또 있습니다.
붙습니다. 첫째.
어, 텔?
이놈들 더웁니다.
아리텔? 아, 잠깐만요.
달려듭니다. 카르마도 전멸이 있긴 있어요. 피넛이 붙어 있습니다. 피넛이 뒤로
아, 이게 연계가 안 돼가지고.
있다고 말씀 주신
어, 이용?
근데 이런
어, 이용 두 개 주는 건 좀 큰데, 젠지 조합에.
한번 살려봐야겠죠.
이거는요. 이런 게 활용을
어? 와! 와! 와!
이걸 잡습니다.
아, 너무 깔끔한데요?
연계가 그림 같아.
야, 연계가 방금 레나타가 선 진입을 하고 거기다가 칼리 궁 연계 들어가고 매혹 들어가면서 그냥 터졌거든요, 방금? 그냥 무난히 그냥 가려고 하네. 한화도 싸우기 싫어하는 것 같아.
여전히
계속 그냥 칼리 레나타 쪽에서만 하려고 하지 나머지 사이드 쪽에서 잘 안 하려고 해요. 힘이 아직 안 올라와서. 한화가 되게 지금 조합적인 측면에서 침착하게 잘하고 있어.
이런 거 또 반응 잘해야 돼요.
어, 구도는 한화가 좋아. 오, 한화가 구도 너무 좋은데 이거?
근데 너무 많이 맞았죠?
용 치면서 한 번 더 빨리면 그때 카밀이랑 같이 아리랑 진입하면서 칼리 칼리 던지고.
위치가 젠지가 집중하지 못하게
어, 잠깐만, 이러면 젠, 젠지가 좋다. 젠지가 좋다 지금은.
카밀을 근데 쫓아내긴 했고요.
용쪽 용쪽
오케이, 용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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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쪽. 아, 잠깐만, 라이즈가 먹었고. 근데 아, 근데 이거 젠지가 구도 괜찮아 보이는데? 어? 오, 제우스? 어? 제우스? 살았고? 이러면 카르마 죽었고? 와, 아니 제우스가 어그로를 너무 잘 끌었어요 방금.
하지만 여기서
아, 용, 용 못 먹은 거 좀 아쉽겠다. 근데 이 조합 들고 지금 한타에서 이 정도까지 하는 게 이미 좀 기분 좋긴 해요 많이. 음, 이거 아래가 텔 타면서 싸움 나겠는데요. 카밀, 카밀 텔 찍고. 오케이. 근데 너무 정면이다 이거. 자리는 젠지가 좋아. 자리는. 오, 아니 카르마가, 아, 이게 카르마가 진짜 포지셔닝이. 어, 근데 아니 아니 뭐야? 아니 사이온 사이온 어디서 나왔어? 근데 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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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나타 칼리 레나타 칼리 레나타? 아, 근데 아리가 아리가 터져가지고 이게 터지면 안 되는 아리가. 아, 한화가 이겼다 이거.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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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 레나타. 와, 이거 진짜 아리 터져가지고 질 뻔했거든요 한화가. 근데 아니 기인이 아리를 저렇게 잘 노렸는데, 아, 이게 앞라인도 데미지가 애매해서. 아, 사이온이 궁 쓰고 왔는데 이걸 아리가 못 보고 맞았구나. 안 피하고. 제카 선수가 위쪽에 시선이 쏠려 있어가지고 아래쪽에서 오는 사이온한테
체력이 많은 상태에서 캐리언도
죽어버렸네. 원래 백 대빵 한타였거든 카르마 터지면서. 아, 이게 뭔가 진짜 카르마가 좀 아쉽네 이 판. 전판에서도 좀 긴장한 모습이 있었는데, 아, 뭔가 이거 살짝 정규 시즌 때 듀로 선수 모습이 아닌데? 아무리 아무리 그래도 진짜 긴장 이슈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안 좋아요, 안 좋아요. 구도 안 좋아요 이거.
넓게 하면서
구도 안 좋아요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할 건데 이거. 잠깐만, 아니 어, 어떻게 할 건데 이거. 잠깐만. 아니 어떻게 이길 건데 이거. 아니 이 구도에서 왜 싸우지?
트런들도 녹았고
그리고 이게 호랑이가 당황하는 게 좀 느껴지는데요.
아니, 아니 포지셔닝 이렇게 잡혔는데.
한 번 더 보다.
아, 와! 와!
또 한 번의 트래플.
쥐진데 이거? 어떡하냐? 그래서 이즈카르마, 이즈카르마로 여기까지 온 거 자체가 좀 많이 기분 나쁘긴 한데 카르마가 계속 이제 실수가 나오니까 아, 좀 아쉽네요 이게. 아, 그냥 듀로 선수 그냥 메이킹 챔 그냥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근데 이 조합에서 라이즈가 진짜 해줄 수 있는 게 단 한 개도 없어. 탈리아는 그래도 궁 쓰고 W로 땡겨오기라도 하지. 라이즈는 진짜 그냥 초중반 주도권 플러스 딜 넣는 기계란 말이야. 아, 이거는 밴 픽적으로 봤을 때 한화가 너무 좋, 좋, 좋아, 좋긴 했다 이건 진짜. 아니 댄디 최인규 씨 진짜 아니 중요한 자리만 되면 밴 픽을 너무 잘해. 솔직히 이것도 그냥 칼리 밴할만 했는데 그냥 어떤 어떻게 보면 도박수 던져가지고 야 너네 칼리 안 먹을 거잖아 하고 그냥 도박수 던진 건데 진짜 안 먹어서 그냥 결국에 한화가 이기긴 한 거거든. 근데 아직 모르긴 해. 페페 승승승 할 수 있을 할 수 있을 수도. 아! 아 잠깐만요. 와, 이거 긴 커버 지렸다. 야, 긴 커버 뭐냐 진짜 이거? 그냥 위, 그냥 그냥 위기 감지하고 바로 공 박는 거 뭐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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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아리, 아리 잘 빨았고, 아리 잘 빨았고 이러면 천천히, 천천히.
할리는
어, 아리 죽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죽었는데? 아니 할만한데 이러면?
아군이 좀
와, 근데 방금 기인이 진짜 판단이 영 점 오 초 빨라서 이겼다 이거는. 뭐 이즈리얼이 물릴 거 예측해서 그냥 선궁 박아버렸어. 그래서 딱 그 사이온 궁 때문에 위축돼가지고 잠깐 포지션이 무, 무너졌거든. 그게 너무 컸다 이건 진짜. 기인 선수의 사이온이. 그러니까 다섯 수는 앞서, 앞서 있는 사이온 궁이었어 방금. 뭔가 이즈리얼이 어 나 선 넘을게 해가지고 바, 바이퍼랑 딜라이트가 어 넘었어 죽일게 하는 순간 응 안돼 하고 바로 기인 선수가 딱 막았거든.
먹더라도 몇 명이 빠져나갈 수 있는지
잠깐!
어, 쫓아낸다.
거기까지. 나의 사이온 궁을 넘을 수 없다. 거기까지.
당하며
와, 아 잠깐 이러면 모르는데? 바로 먹는다고 갑자기? 이 조합으로? 진짜 소코마데다.
왜 들어가나 괜찮은데
<laughs> 우리의 원딜은 죽일 수 없다.
이렇게 된 거예요.
아 잠깐만요. 조, 조금 깊어 보이는데요 이거? 아 기인 선수 너무 신났는데? 기인 선수 너무 신났는데요. 잠깐만요.
자, 그 아래쪽 또 와요. 그리고
아 너무 신났어요. 너무 신났어요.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먼저 뽑으면서
어 매혹 잘 들어갔고요. 매혹 잘 들어갔고요. 와 와 와 와 와 와.
결국
아, 이 기인 선수 한번 신나게 맞고 한번 신나게 던지고. 와 진짜 핑퐁 뭐죠? 잘못하면 끝나겠는데 이거? 아 이러면은 또 이제 한화한테 좀 많이 넘어갔죠 이러면?
파이터를 보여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애매한데. 어, 위치 애매해요. 위치 애매해요.
와, 아 잡나요 이거? 와, 한 타이밍 늦게 쓰는 거. 와 잠깐만, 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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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고 궁 쓰고 잡고 밀고 뒤에 오는 거 칼리스타 궁 쓰면서
그리고 이 바이퍼가 상대방을 일당백으로
궁 쓰면서 칼리스타 궁 쓰면서 칼리스타 궁 쓰면서
밀어내는 게 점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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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핑
와, 씨, 단단한 거 봐라 저거. 배때지에 창 열 대, 열 대도 넘게 꽂았는데.
어, 네, 깊게 깊었는데.
어! 딜라이트! 가, 칼리 궁이 없구나. 칼리 궁 삼 초, 칼리 궁 삼 초. 지금 칼리 궁 사용 먹자, 사용.
바이퍼가 뛰놀
네, 라이즈 입장에서 해줄 게 없긴 해. 아, 이렇게 되면 근데 밴 픽 탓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선수 입장에서. 그러니까 트런들이 나오면서 너무 의도가 적나라하게 보여버려서 어 그냥 그냥 밴 pick ban pick 일 픽부터 뭔가 빨개 벗고 하는 느낌이었어.
또 한번
어 우리 top탱 할 거고 정글 트런들 할 거야. 그리고 미드 원딜 캐리 갈 거야. 음 그러니까 한화가 어?
좀 없긴 하거든요.
어 너네 top탱 할 거고 정글 트런들 할 거야? 오케이, 그럼 딜러 죽일게.
어
무시할게 탱커. 바로 그냥 아리 자르반 카밀 카밀 그냥 칼리스타 레나타 그냥 오돌진. 밴 픽적으로 너무 잘했다 한화가. 자, 이제는 이제 합니다. 그냥 한화 미드 푸시하고, 예, top push하고 시야 먹고 그냥 오브젝트에서 자리 잡고 죽일게. 카밀궁 아리궁 레나타궁 칼리궁 자르반궁 내 맛이야. 자르반 궁으로 사이온 궁 막을게. 그리고 자르반 탱템 안 갔어. 지금 거의 반 딜템이에요. 갈하에다가 쇼진에다가 그냥 가엔 딜 한번 꽂고 죽겠다는 저 의지.
쓰고 있는 무기는 훨씬
칼리거든요, 칼리거든요, 칼리거든요. 칼리스타라서 버스트 하면 먹거든요 이거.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와. 아, 이거 이거 아리가 쪼인다, 아리가 쪼인다 이러면. 어, 잠시만. 어, 잠시만요. 이거 안 좋은데? 안 좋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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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좋은데? 어? 와, 진짜 죽일게. 사이온 무시할게. 어, 무시할게. 너네 살아봐. <laughs> 아, 이지를 죽는 거 봐. 어떻게 살아 저거를. 정글 트런들 일 픽? 죽일게. 고마워. 잘 먹을게. 와, 진짜 이거는 진짜 한화가 잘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도 이기는 팀이긴 했잖아, 젠지가. 솔직히 뭔가 밴 픽적인 것도 막, 막 좀 이상해도. 근데 결국에는 예, 한화 같은 팀한테 이제 <laughs> 응징을 당하긴 하네요. 아, 아 근데 듀로 선수 오늘 이후로 이거 유, 유, 저거 카르마 봉인 당하겠다. 너무 처참했어. 아, 근데 이게 또 그 정상 참작 해줘야 되는 게 정상 라인 구도를 못 보긴 했어요. 왜냐면 이지카르마가 원래 정상 라인 구도로 갔어야 되는데 일 렙 때 막 풀 빠지고 시작했잖아. 피 갈리고 정글 동선 꼬이고. 그래가지고 이거는 좀 정상 참작을 좀 해줘야 되긴 해. 이런 판. 패패 승승승 가나요? 이거 아니면 삼 대 영 가나요?